I don't need diamonds to shine. K-Water.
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퓨지오도즈하고 마스크라고 그 위에 K워터 sealing하는 조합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에요. 모발이 속부터 채워지는 촉촉한 느낌이 있거든요. 그래서
저는 로레알 프리미엄 컬러인 이노아 컬러 시술 시 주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. K-워터를 사용하면 깨끗하고 단단한 큐티클 정리가 되는데 그로 인해 보다 선명하고 또렷한 반사빛을 표현할 수 있는 것 같아요.
네, 저는 크로놀로지스트 케어 시술할 때 K-워터로 꼭 마무리를 해드리는데 크로놀로지스트가 가장 럭셔리한 ritual이고 그리고 고객 만족도가 높은데 K-워터를 써주게 되면 즉각적으로 머릿결을 찰랑이게 하고 윤기나게 마무리할 수 있거든요.
염색 시술 시 K-워터를 사용하면 보다 나은 만족도를 얻으실 거예요.
K-워터 하나 더 썼을 뿐인데 고객님의 시술 만족도가 훨씬 올라가요.
퓨지오도즈가 내부를 튼튼하게 채워주고요. 그리고 그 위에 K-워터로 인공 큐티클을 만들어줘서 영양감은 더 풍부하고요. 그리고 머릿결은 더 부드러워요. 너무 좋았어요.